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EASONING 뉴스의 강호연 앵커입니다. 코로나로 멈춰버린 학우들의 대학생활에 활력을 불어넣겠다는 포부를 밝혔던 제삼십육 대 총학생회 SEASONING이 일곱 가지의 공약을 약속하며 지난 사월 이일에 당선되었습니다. 출범 이후 약 오 개월이 지난 현재 어떤 공약들이 이행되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공지 방식의 한계를 극복하고자 SEASONING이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채널을 개설하였다는 소식인데요. 기존에는 학과의 단톡방에 무분별하게 많은 공지가 전달되었고 에스엔에스를 하지 않는 학생들에게는 접근하기 어려운 이벤트 등의 문제가 여러 차례 지적된 바 있습니다. 강혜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해양대학교 총학생회 SEASONING은 카카오톡 채널을 개설하여 공지의 접근성과 공정성을 높였습니다. 추가로 신문고 채널을 만들어 학우분들에게 편리함을 주었는데요. 신문고 채널이란 학생 생활의 불편한 점, 개선되어야 하는 점을 건의하면 해결에 힘쓰는 소통의 창입니다. 우리 SEASONING은 이 신문고 채널을 통해 여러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당부와 함께 마스크를 나누어 드림으로써 학생식당 조리사분들의 마스크 미착용 문제 해결, 버스 기사님들과의 논의를 통한 셔틀버스 시간과 정류장의 불명확 문제 해결, 또한 기숙사 관련 건의에 대하여 이 회 방역 실시, 먹물 문제 완화, 협의를 통한 기숙사 안정주거 보장 등 여러 건의 사항들을 해결하였습니다. 이처럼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통해 학생과 총학생회 간의 소통이 더욱 원활해진 상황입니다. 이상 강예준 기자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SEASONING이 학우분들을 위한 학생 휴게 공간을 구축하였습니다. 공강과 같은 남는 시간에 편하게 쉴 수 있는 곳을 마련하기 위해 한국해양대학교에 새로운 아치라운지가 개설되었습니다. 박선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울림관 사 층에는 학생들을 위한 휴게 공간인 아치라운지가 개설되었습니다. 라운지는 학생 전용 공간으로 설계 단계부터 학생들의 의견을 반영하였습니다. 편안한 빈백, 소파부터 회의실 공간 등 학습과 휴식이 모두 가능한 카페형 스터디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어 학생들의 많은 관심이 기대됩니다. 또한 라운지 내 단상은 신발을 벗고 이용해 주시고 회의실은 회의실 내 비치된 주간 일정표에 직접 기입하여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학생 휴게 공간이란 이름처럼 학생 여러분들의 휴게를 위하여 지어진 공간이니 학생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방역수칙을 준수한 이용 부탁드립니다. 이상 박선미 기자였습니다.
일 학기 마지막 이행 완료 소식입니다. 한국해양대학교 캠퍼스 특성상 해양 레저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는 기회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쉽게 접하지 못해 아쉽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이에 SEASONING은 해양 레저 체험의 대상을 확대하여 많은 학우분께 추억을 선물했다고 하는데요. 조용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SEASONING은 신입생만 수강 가능했던 앵커스피릿 해양 레저의 체험 대상을 전교생으로 확대하였고, 지난 오월부터 유월까지 삼 주에 걸쳐 총 육십칠 명의 신청자를 대상으로 모터보트, 래프팅, 에스유피 등 다양한 해양 레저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재학생들은 무더운 날씨를 시원하게 이겨냅니다. 캠퍼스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모터보트 체험 또한 프로그램의 묘미입니다.
여기까지 SEASONING의 공약 이행 소식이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남은 공약들이 있는데요. 이에 SEASONING은 대학본부와의 소통을 강화하여 남은 공약 이행에 박차를 가하는 한편 재학생들의 의견 또한 전달하고 있다고 합니다. 김유빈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해양대학교 삼십육 대 총학생회 SEASONING은 사월 당선 이후 대학 본부와의 소통 강화를 위해 월 일 회 이상의 캠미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캠미팅은 대학 본부와의 총학생회 주최하에 정기적으로 재학생들의 의견을 전달할 수 있는 자리로서 SEASONING은 지난 일 학기 캠미팅을 통해 교내 시내버스 추가, 수강 신청 비율 조정, 미음 캠퍼스 학생 지원 개선 등을 건의하였습니다.
네, 우리 한국해양대학교에서 시행하고 있는 캠미팅은 총장님께서 공약사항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우리 학교 전체 구성원들과 대학 당국이 같이 서로 소통을 위한 그런 제도입니다. 총학생회와 우리 학생처에서도 한 달에 일 회에 캠미팅을 통해서 어, 학, 우리 학생처에서는 학생들에게 학교 당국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또 우리 총학생회에서는 대학 당국에 또 요청하거나 또 학생들을 위해서 필요한 게 있으면 저희들한테 요구를 해서 그 부분들이 학교의 사업에 반영되게끔.
이렇게 지난 일 학기 SEASONING은 학우분들과의 약속을 지키고 소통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교양교과목에 대한 재학생들의 수요조사, 학생증 교체에 대한 논의 등 남은 공약들이 이행 준비 단계에 있으며 이 학기 또한 한국해양대학교를 더욱 가깝게 느낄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해양대학교 총학생회 SEASONING 뉴스 강호연 앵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컷! 아, 좋았어. 아, 좋았어.
끝! 아, 제일 힘든 관문을 통과했다.
휴.